88 서울올림픽이나 2002 한일 월드컵 때 세계 여러 나라에서 우리나라에 대한 우표를 발행했다고 하는데요. 다른 나라 우표에서 우리나라에 대한 도안을 처음으로 채택한 것은 언제일까요? 이런 제2 어느 나라에서 사물이 나라의 어떤 소재를 도안으로 채택했는지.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미국은 1943년에 2차 대전이 일어난 후 나라를 잃고 신음하고 있는 국가를 조속히 해방시키자는 여론을 전하기 위하여 독일, 이탈리아 등의 침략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12개 국가의 국기를 주제로 한 12종의 우표를 발행했습니다. 도안은 중앙에 침략당한 나라의 국기를 넣고 좌우에는 쇠사슬을 끊고 만세를 부르는 여신과 우방을 상징하는 독수리를 그렸지요. 그런데 이 12개국에 우리나라는 포함되지 않았답니다. 미국 정부는 곧 이어 일본의 압제에서 신음하는 우리나라를 주목하고 추가함으로써 피침국 12개국 우표는 13개국으로 늘어났지요. 원색의 태극기 아래 코리아란 국호는 당시 미국 교포들의 눈시울을 적셨다고 하더군요. 해방 이후 우리나라를 소재로 한 최초의 우표는 1955년 3월 남미 콜롬비아에서 발행한 한국전쟁 참전 기념 우표입니다. 자국 군대가 유엔군의 일원으로 한국에 참전한 것을 기념하여 발행된 이 우표에는 콜롬비아와 한국의 국기 밑에 낙동강에서 주민들과 함께 다리를 고쳐주고 있는 콜롬비아 병사들의 모습이 담겼지요. 같은 1955년도에 콜롬비아보다 약간 늦게 터키에서도 한국전 참전을 기념하는 우표를 발행했습니다. 터키군 장교가 한국의 소녀에게 그림책을 보여주고 있는 도안이었습니다. 우표 속의 소녀는 최민자 씨이고 장교는 프로트 데이라고 합니다. 그녀는 19세가 되던 1962년 서울국제우표 전시회에서 우연히 그 우표를 보고 자신이 우표 속의 주인공이라면서 증거가 되는 사진 원본을 제시하여 당시 화제가 되기도 했답니다. 그러니까 최민자 씨는 외국 우표에 소개된 최초의 한국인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